이어지는 선수는 대한민국 개그맨 중에 얼굴이 가장 잘생긴 대한민국 개그맨 중에 얼굴은 적당히 생긴 개그맨 배영만 맞다고요.
안녕하세요. 배영만입니다. 잘생겼죠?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치신 분들 정말 제정신이 아닙니다. 아, 저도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지만 나왔습니다. 왜요? 자발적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는 못 살겠어요. 정말 못 살겠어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번 선거 정말 중요합니다. 맞죠? 제가 맞죠? 그러면 맞다고요, 맞다고요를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손, 두 번 흔들고 맞다고요? 맞습니까? 맞다, 맞다고요. 저 우리 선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후배 개그맨도 있기 때문에 잠깐만 두 번만 외치고 갑니다. 이번 여러분들 윤석열 우리 후보가 대통령이 되셔야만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선진국 대열로 들어갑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만드신 이 나라를 이렇게 망가뜨렸는데 이번 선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선진국으로 나갑시다.
맞다고요? 두 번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맞습니까? 맞다고요. 맞다고요.
감사합니다.